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늠름한 기상과 함께 용맹해 보이는 조각상이 반겨주는 이곳은 온달 관광지입니다. 입구를 통해 안으로 들어서면 커다란 성벽을 먼저 마주하는데요. 고구려 대하 드라마에 고구려의 상징으로 집중 등장하는 삼족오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삼족오는 고대 동아시아 지역에서 태양신으로 널리 숭배된 것으로 추측된다고 하는데요. 고구려 벽화에는 태양 안에 반드시 삼족오가 있다고 합니다. 온달 관광지에는 온달 드라마 세트장이 있습니다. 최근에 방영한 연인을 비롯하여 연개소문, 태왕사신기, 천추태후, 정도전 등 수많은 안방사극과 영화를 이곳에서 촬영하였습니다. 18,000제곱미터의 부지에 궁궐, 후궁, 주택 등 50여 동의 고구려 건물과 저잣거리 등 그 당시 문화와 생활상을 고스란히 재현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온달과 평강 이야기 속으로 라는 입구를 통해 세트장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의 이야기는 누구나 잘 아는 전설 속의 이야기인데요. 그 전설을 테마로 조성된 곳이 바로 온달 관광지입니다. 온달 드라마 세트장은 온달이 살았던 고구려 시대의 궁과 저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건물을 떠받치는 주춧돌이나 기와장 하나까지도 세심하게 조성된 데다 고구려 의상과 집기, 소품 등을 만나볼 수 있어 온달 관광지 내의 인기 탐방 코스입니다. 이곳은 드라마 연개소문을 촬영했던 곳입니다. 강도의 이궁 연회장으로 드라마에서 보았던 장면을 재미나게 연출할 수 있도록 그대로 꾸며놓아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온달 드라마 세트장은 마치 과거로 시간 여행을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실물에 가깝게 정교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전형적인 한국 전통의 관광지와 다른 드라마 세트장과는 분위기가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고구려 시대에는 외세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중국 분위기가 물씬 많이 나는 느낌입니다. 이곳 역시 드라마 연개소문에 나왔던 진부인 처소로 드라마 장면을 연출할 수 있는 소품과 의상이 준비되어 있어 특별한 체험을 하며 즐겁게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드라마상에서 봤을 듯한 분위기가 물씬 풍겨져 보는 내내 지루함 없이 구석구석 살펴보게 됩니다. 이곳은 약재원인데요. 약을 다리고 만드는 장면은 사극 드라마에서 꼭 한 번쯤은 봤을 법한 장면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곳입니다. 이곳에서도 드라마의 한 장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문을 통해 나올 때마다 새로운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이번에는 또 어떤 곳이 펼쳐질지 궁금증을 안고 계속 이동해 봅니다. 이번에 마주한 곳은 엄청나게 큰 위엄을 보여주는 황궁의 모습입니다. 실제 황궁인지 드라마 세트장인지 분간이 힘들 정도로 정교하고 웅장한 모습의 황궁은 다양한 드라마에서 왕과 함께 비춰지던 건물입니다. 건물의 크기와 화려함에 압도되는 느낌입니다. 중앙 문을 통하면 왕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장식과 함께 마련된 왕좌의 자리에 앉아 왕이 되어 보는 순간을 만끽해 볼 수 있습니다.
황궁의 내부에는 드라마 천추태후의 장면들과 촬영 당시 사용했던 의복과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2009년에 방영한 드라마 천추태후는 고려 경종의 사랑을 받지는 못했지만 가문의 뜻을 이어받아 대고구려를 꿈꾸던 세 번째 황후인 천추태후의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로 많은 인기를 누린 드라마입니다. 황후가 입었던 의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도 드라마 천추태후의 전시가 이어지는데요. 드라마 촬영 시에 입었던 갑옷과 무기 등 다양한 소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황궁에서 바라본 풍경인데요. 주변 경치와 어우러져 멋스러운 모습입니다. 황궁에서 밖으로 나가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상가와 주점이 길게 늘어선 이곳은 저잣거리입니다. 드라마에서나 보던 옛 시절의 주점을 직접 마주하니 무척이나 신기하고 이색적인 광경인데요. 이곳에도 현장 분위기를 한껏 더 살려주는 소품이 함께하고 있어 더욱 실감나게 이 거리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비록 저잣거리답게 시끌벅적한 사람들이 있진 않지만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구경하며 저잣거리에 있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드라마에서 저잣거리가 나온다면 눈여겨보며 이곳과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잣거리 골목에는 색다른 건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 온달 드라마 세트장은 고구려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 중국풍의 이색적인 건물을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입니다. 이번에 마주한 곳은 대형 저택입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연못과 함께 중국풍의 이국적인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곳에 서 있으면 마치 사랑에 빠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만 같은 환상을 하게 되는데요. 이곳 역시 드라마 연개소문에서 양현감 저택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양현감 응접실과 처소를 함께 꾸며놓아 드라마의 장면을 재미나게 연출해 볼 수 있습니다. 정원의 연못에는 잉어가 유유히 헤엄치고 있어 이곳의 분위기와 함께 매우 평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일에 찾은 온달 드라마 세트장은 매우 한산하고 여유로운 모습인데요. 촬영이 있을 때에는 관람이 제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가옥 입구로 들어섭니다. 드라마 세트장은 전국적으로 많이 자리하고 있지만 이곳 온달 드라마 세트장은 최근에도 꾸준히 드라마 촬영이 되고 있어서 관리도 매우 잘 되어 있고 중간중간 드라마 소품을 같이 감상할 수 있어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세트장을 걷다 보면 마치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내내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서민들이 살 법한 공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황궁을 비롯하여 양반들이 살았을 법한 저택을 둘러보았다면 이곳은 평범한 서민들의 생활 공간으로 정감 있고 소박한 작은 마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 사이사이를 걷다 보면 드라마에서 보았던 장면들이 오버랩되며 서민들의 삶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정교하고 깔끔하게 잘 지어진 온달 드라마 세트장을 걸으면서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수많은 대하사극과 영화의 촬영지로 왜 각광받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 온달 관광지에는 특별한 볼거리가 있는데요. 바로 온달동굴입니다. 우선 동굴 안으로 들어가려면 비치되어 있는 헬멧을 꼭 착용해야 합니다. 동굴에 들어가는 순간 서늘한 기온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 온달동굴은 4억 5천만 년 전에 생성되었다고 합니다. 이 동굴은 조선시대 문헌 동국여지승람에 의하면 남굴이라 기록되어 있으며 성산 아래 있어서 성산굴이라고도 하였으나 오늘날에는 온달산성 아래 있다고 해서 온달동굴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군데군데 다채로운 종유석과 석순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이 온달동굴은 석회암지대에 형성된 천연동굴로 천연기념물 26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총 길이는 800m로 입구에서 동쪽으로 길게 나 있는 주굴과 이곳에서 갈라져 나간 5갈래의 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맑은 물이 입구 쪽으로 흘러나오고 물고기가 서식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동굴 호수 사이를 따라 수로가 형성되어 있어 지하수가 흐르고 있는 모습이 무척이나 신기한 광경입니다. 동굴 내부의 기온은 1년 내내 약 16도씨 내외가 유지된다고 하는데요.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해서 사계절 내내 찾기 좋은 곳입니다. 자연이 빚어놓은 예술 조각 작품들에는 이름을 붙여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온달동굴은 천연동굴이기 때문에 다채로운 종유석과 석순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 지하세계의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깊숙이 들어갈수록 천장이 낮아서 허리를 구부려 오리걸음으로 가야 하는 구간도 있는 만큼 안전한 발걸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온달 동굴에서 나오면 기백 넘치는 온달 장군의 모습과 함께 온달관을 마주하게 됩니다. 온달 전시관은 사서와 지역에 전해 내려오는 설화를 바탕으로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를 소재로 고구려 문화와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고구려는 주몽이 이끄는 한 무리의 부여족이 압록강의 자락인 동가강 유역에 터전을 마련하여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일찍이 기마민족인 고구려인들은 계속된 싸움에서 더욱 강해졌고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의 시기에는 한반도 최대 영토를 보유했던 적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니어처로 만든 장면과 함께 온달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린 온달과 평강의 이야기부터 시작하여 만남, 그리고 평강공주가 바보 온달을 바로서게 하여 고구려 장수가 되기까지의 서사가 재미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온달 설화와 전승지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상당히 많은 곳에 온달에 관한 설화가 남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온달산성은 신라군의 침입 때 이 성을 쌓고 싸우다가 전사하였다는 전설이 있는 옛 석성인데요. 계속해서 온달산성 전투에 대한 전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온달 장군이 고구려군을 이끌고 온달산성에서 신라군과 치열한 전투를 펼쳤는데요. 온달 장군은 빼앗긴 땅과 형제들을 되찾지 못하면 돌아오지 않겠다는 각오로 전투에 임하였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온달관 제2전시실로 이어집니다. 그림과 함께 고구려 시대와 온달에게 궁금한 내용들을 정리한 공간인데요. 고구려 시대에는 사람이 죽으면 관을 3년간 집에 보관했다가 좋은 날을 받아 땅에 묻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고구려 무덤 벽화에서 볼 수 있는 사회상을 표현한 것인데요. 생활풍속, 장식무늬, 신앙세계 등을 뒤섞어 놓은 것으로 덕흥리 벽화 무덤의 그림을 발췌하였다고 합니다.
보통 신라나 백제 또는 조선시대에 관한 전시관은 많이 존재하지만 고구려에 관한 전시관은 찾아보기가 힘들어 더욱 특별한 전시관입니다. 계속해서 온달관의 제3전시실입니다. 어느덧 온달관광지의 마지막 공간인데요. 제3전시실은 온달과 평강공주의 사랑 이야기를 테마로 만들어 놓은 인생 사진관입니다. 여러 가지 테마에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며진 포토존에서 감성 넘치는 예쁜 사진을 많이 남기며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온달장군과 평강공주의 사랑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 온달관광지였습니다.